반갑습니다. 스톤남입니다. 메이저리그 재미난 경기들의 향연입니다. 구월 십구일 경기에 대해서 소개해보려고 합니다. 소개해드릴 두 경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다섯 시 오 분에 펼쳐질 대결, 세인트루이스 대 피츠버그의 대결, 필라델피아 대 토론토의 대결입니다. 세인트루이스와 피츠버그의 대결인데 세인트루이스에서는 오 선발 카를로스 마르티네즈가 나옵니다. 마르티네즈의 경우 올 시즌 십일 점 일 이닝에서 이십 피안타 십삼 실점을 기록 중인데 무엇보다도 피안타가 네 개에 달하며 볼넷도 네 개나 주고 있으며 최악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좋지 않습니다. 무엇보다도 마르티네즈의 아쉬운 점이라면 이닝에 비해서 현재 실점도 많이 내주고 있으며 좋지 않은 부분들만 꼭 다 모아놨다는 점입니다. 통산 피츠버그 타선을 상대로는 피안타율이 삼 할 일 푼 사 리입니다. 피츠버그는 트레버 윌리엄스가 나오는데 이 윌리엄스의 경우 올 시즌 스탯 일 승 칠 패를 기록하고 있으며 윌리엄스는 많은 실점을 기록 중에 있는데 이번 시즌 일 승 칠 패에 현재 평균 자책점이 무려 칠 점대에 달합니다. 특히나 사십오 점 일 이닝을 소화하면서 오십육 피안타에 좋지 않습니다. 게다가 사십이 개의 삼진을 기록 중이지만 피홈런도 열두 개로 너무나 많습니다. 현재 세인트루이스 타선을 상대로는 피안타율이 이 할 사 푼 이 리 정도입니다. 라이벌 대결이나 사실 포스트 시즌을 노리고 있는 팀과 시즌을 사실상 포기한 팀과의 대결입니다. 이런 부분에 있어서 동기부여에서 이미 큰 차이가 존재하며 사실 흐름에 있어서도 세인트루이스의 타선도 매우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세인트루이스의 압승을 예상합니다. 필라델피아와 토론토의 대결입니다. 필라델피아의 경우 잭 에플린이 나오는데 에플린의 경우 올 시즌 이 승 이 패를 기록 중에 있으며 평균 자책점은 오 점대에 달합니다. 무엇보다도 에플린의 경우 올 시즌 사십일 점 일 이닝을 소화하며 사십구 피안타에 이십삼 실점을 기록하는 등 좋지 않으며 십일 볼넷을 내주고 있으며 칠 피홈런을 내주고 있습니다. 통산 토론토를 상대로는 피안타율이 표본은 적지만 삼 할 사 푼 사 리입니다. 토론토의 경우 로비 레이가 나오는데 이 레이의 경우 올 시즌 이 승 사 패를 기록 중에 있고 평균 자책점은 육 점 팔오에 달합니다. 특히나 레이의 올 시즌 기록은 너무나 평균 자책점도 높으며 사십삼 점 일 이닝을 소화하며 사십오 피안타에 좋지 못하며 오십칠 삼진을 기록 중에 있지만 열두 개의 피홈런은 너무 많습니다. 필라델피아 타선을 상대로는 피안타율이 이 할 삼 푼 오 리입니다. 양팀의 경기 치열한 경기가 예상되나 사실 이 플레이오프를 노리고 있는 두 팀의 대결, 선발에 있어서는 도찐개찐이나 사실 이 토론토의 타선이 조금은 응집력도 좋기 때문에 토론토의 좋은 흐름도 예상하기에 토론토의 승리를 봅니다.